Samsung Lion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이재희 선수가 고열 증세로 1군 엔트리에서 말소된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는 경기를 마친 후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빠지게 된 것으로 추측됩니다. 투수의 몸 상태가 중요한 만큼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네요. 현재 이재희의 상태나 추가적인 경과에 대한 정보는 나와 있지 않은 것 같은데 더 자세한 소식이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재희 선수가 올 시즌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었군요. 특히 2일 기아 타이거즈전에서의 호투는 눈에 띄는 성과였습니다. 무안타, 무실점의 투구로 팀 승리를 이끈 모습은 그의 뛰어난 컨디션과 능력을 잘 보여주죠. 현재 고열 증세로 1군 엔트리에서 제외된 상황이 아쉽지만 빠른 회복 후 다시 그 투구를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선수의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충분히 회복하고 다시 돌아오길 바랍니다. 이재희 선수가 8회 말 등판에서 위즈덤에게 볼넷을 허용한 후 나성범과 최형우를 연달아 직구로 삼진 처리한 장면은 정말 인상적이네요. 특히 두 명의 강타자를 모두 삼진으로 처리한 것은 그의 제구력과 자신감을 잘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우성을 3루수 땅볼로 처리하며 이닝을 마친 것도 중요한 역할을 했고 팀이 승리를 거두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비록 이번에 컨디션 문제로 1군 엔트리에서 말소되었지만 그가 보여준 모습은 확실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겠네요. 박진만 감독이 언급한 것처럼 이재희의 배짱 있는 투구는 정말 돋보였습니다. 기아의 중심 타선을 상대로 강한 직구를 중심으로 승부를 벌이며 경험 많은 타자들을 상대로도 전혀 주눅 들지 않고 자신감 있게 던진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감독이 힘으로 이겨보라고 주문한 것처럼 이재희는 그 기대에 완벽히 부응하며 중요한 순간에 강한 투구를 선보였네요. 이런 모습은 팀의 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이재희의 자신감과 기량을 더욱 높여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 내용은 삼성의 중요한 선수인 박 감독이 한 선수의 건강 상태와 관련된 상황을 설명하는 기사나 인터뷰 내용처럼 보입니다. 해당 선수가 갑작스럽게 1군 엔트리에서 제외된 이유는 고열 증세를 보이며 응급실에 가서 수두 판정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수두는 전염성이 강한 질병이기 때문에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 격리 조치가 필요했고 이에 따라 엔트리에서 제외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선수는 팀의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박 감독은 이를 설명하며 팀의 상황을 투명하게 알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희가 빠진 자리를 대신할 이호성은 최근 기아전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3일 경기에서 1이닝을 던지며 삼진 3개를 잡아내는 등 뛰어난 구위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호성의 활약이 계속된다면 이재희의 공백을 충분히 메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처럼 팀 내에서 대체 자원이 좋은 모습을 보일 때 감독이나 코칭 스태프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삼성은 이날 경기에 김지찬, 중견수, 구자욱, 좌익수, 김영웅, 삼루수, 강민호, 포수, 르윈 디아즈, 일루수, 박병호, 지명타자, 이재현, 주격수, 윤정빈, 우익수, 류지혁, 이루수 순으로 선발 타선을 구성했습니다. 각 선수들이 자신의 위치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됩니다. 특히 강민호와 박병호, 르윈 디아즈와 같은 베테랑 선수들이 중심이 되어 타선을 이끌 것으로 보이네요. 최근 5경기에서 삼성의 팀 타율이 2할 2푼 3리에 불과해 타격 상태가 좋지 않았던 상황에서 박 감독은 타격 코치와 함께 많은 고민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타격 침체를 극복하기 위해 변화를 주기로 결정했으며 그중 하나가 상위 타선의 좌타자 라인업을 더 배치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이는 좌타자가 상위 타선에 배치될 때 상대 투수에게 더 유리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전략적 판단으로 팀 타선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변화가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날 선발 투수는 원태인이었습니다. 원태인은 지난해 한국 시리즈 중 어깨 부상을 당했으나 지난달 29일 두산 베어스전에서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복귀전에서 그는 5이닝 동안 3안타, 1볼넷, 4탈3진, 2실점을 기록하며 좋은 투구를 보여주었습니다. 어깨 부상 이후 첫 등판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원태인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이어간다면 삼성의 선발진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박 감독은 원태인의 투구수에 대해 오늘 경기는 90개 전후를 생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원태인의 어깨 부상 이후 첫 복귀 경기였기 때문에 감독은 점차적으로 투구수를 늘려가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날 경기에서는 투구수를 조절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선수의 체력과 부상 회복 상태를 고려한 신중한 접근으로 원태인이 건강을 회복하면서 점차적으로 본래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전략이라 할 수 있습니다.
Samsung Lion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